자, 안녕하세요. 크리에이티브 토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왜 이런 자리에 모였냐면, 제가 구독자 100명이 넘어서 이제 아주 큰 파티를 해보려 합니다. 스킨도 제가 만들었어요. 100이라 적혀있죠, 여기에. 자, 오늘 이렇게 파티를 할 건데요. 한번 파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근데 이게 파티가 한 명이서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<laughs> 어떻게 할 거냐면 친구들을 모을 겁니다. 일단 먼저 여기서 summon giant도 하고요. 너 어디 보냐? 너 어디 보고 있어? 아, 여기 보고 있네 또. 그리고 환술사도 소환하고요. 아, 주민 왜 잡냐 얘들아. 오, 엄청 많아. 씨. 야, 렉 너무 걸리는데? 뭐야, 애들 싸우고 있어. 자, 그냥 너무 렉 걸리니까 여기서 합시다. 뭐야. <gasps> 우와, 슬라임들이 여기서 환영을 해주네요. 자, 그럼 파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정말 감사합니다. 잠깐만, 렉 걸려서 못하겠다. 제가 그리고 렉 안 걸리는 프로그램을 한번 해봤거든요. 야, 렉 너무 걸린다. 못해, 못해. 못하. 아, 이게 마크 그것 때문에 렉 걸리는 거예요. 절대로 컴 사양이 안 좋은 거 아닙니다. 와, 예쁘네. 이게 댓글에 렉 걸린다고 컴퓨터 바꾸라고 하라는데 OBS 때문입니다. 네, 그거 만든 사람이 제 컴퓨터 사양이 진짜 안 좋은 거긴 한 것 같아요. 아, 근데 렉 너무 걸려가지고 빨리 킵니다. 빨리, 빨리, 빨리. 여기서 보도록 했어요. 와, 정말 감사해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아이, 컴 사양만 좋았어도 그 앞에 살 수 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. 뭐야, 나 방금 박수 맞춘 거 싫어요? 안녕. 와, 진짜 감사합니다. 히트박스, 아, 나도 이거 되네.
정말 감사합니다. 이거 소리 조금 줄여야 되겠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끝났다. 와, 이렇게 폭죽이 많구나. 아, 깔끔하셨습니다. 뭐야, 좀비 좀비 뭐냐? 야, 안 맞아, 왜? 버그야? 좀비 좀비는 원래 달걀 안 맞나요? 아, 맞구나. 얘가 무빙을 잘한 거구나. 자, 어쨌든 오늘 이렇게 100명 축하 기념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. 렉도 좀 걸렸지만, 자, 렉 안 걸리는 프로그램을 써서 오늘, 네, 해봤습니다. 재미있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